제가 사천만 원 주고 배운 거예요. 그러니까 제 친구들이랑 같이 그 육수 비법을 배운 거예요. 그 당시에 레시피를 안 줬어요. 외우래요. 그러니까 외우라는 거야. 간단하니까. 성별할 것도 없고요. 아, 무슨 싱싱하가 안 싱싱하가 재료 그런 게 없어요. 올리지 마세요. 어, 뭐야 이거. 아, 그래요 진짜. 그게 쉬워요.
아니, 사장님도 그러셨다면서요.
저는, 저는 죽는 줄 알았어요. 와, 이게 이 돈을 줘야 돼? 근데 한편으로는 와, 진짜 대단하다. 이렇게도 돈 버는구나. 저는 아예 진짜 무슨, 아, 무슨 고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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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십사 시간 우회해서 하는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아니에요.
제조법을 사겠다고 하자 전수자는 비법이 적힌 종이를 건넸습니다.
이거 잘 갖고 계세요. 딱 들어가는 재료가 이거예요. 이거 뭐 저랑 같이 사러 가실 거예요?
잠깐만. 아,
하고 백설탕 두 가지예요? 진짜 허무하네요.
너무하죠?
이천십육 년에 레시피였다고.
아니 사천만 원 주고 받았는데 재료가 이 두 가지였어요?
네, 이거 한 가지 더 있어요.
이게 뭐라고 써있는 거야?
전수자가 우리에게 오십만 원에 판매한 냉면 육수 제조 비법. 충격적이게도 재료는 단 세 가지, 소고기 맛 조미료와 설탕, 그리고 식초뿐입니다.